인탑스예요. 자, 인탑스 매수 가격이 33,500원이고요. 비중은 10%. 자, 본전까지 올 수 있을까요? 더 사는 건 어떤지 좀 봐주세요 라고 질문 주셨네요. 자, 33,500원이면 이 종목 최근에 아니겠죠? 믿고 싶지 않습니다. 최근에 주가 급등하고 나서 떨어질 때 사셨다면 이건 진짜 잘못하신 건데. 아, 왜 그랬을까요? 한 가지 좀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 여러분, 주가가 보통 사람들이 매수를 할 때 말이죠. 올라갈 때 매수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크게 올라가고 나서 떨어지면 이제 매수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우리가 보통 이거 눌림목 매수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눌림목 매수할 때도 이제 음봉에서 떨어질 때 매수하는 건 눌림목 매수가 아닙니다. 이건 뭐냐면 우리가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죠. 떨어지는 칼라 잡으면 어떻게 돼요? 손을 빕니다. 네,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 행동인 거예요. 그렇다면 눌림목 매수라는 건 어떤 걸 눌림목 매수라고 하냐면, 급등하고 나서 주가 눌리고 나서 저점을 잡는 게 확인됐을 때 그때 매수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. 여기서 눌렸을 때 여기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눌리고 나서 반등 확인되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죠. 이런 자리에서. 이게 바로 눌림목 매수인 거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건 급등하고 나서 떨어지잖아요. 그때 봐야 되는 건 거래를 봐야 돼요. 거래. 거래가 떨어질 때 거래들이 많이 튀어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? 이건 분산이 나왔어요. 분산 나오면 매수하면 안 돼요. 분산이 안 나왔을 때 매수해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인탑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차트를 좀 보신 것 같긴 한데 차트를 조금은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저는 이거는 이 종목은 지금 다행히도 저점을 좀 그래도 잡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어서 거래가 한번 들어오게 된다면 이제 반등 시 33,000원 33,000원 부근이에요. 아마 매수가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33,000원에서 34,000원 이 정도 반등 나오면 그때는 탈출하세요. 추가 매수나 이런 거 필요 없, 이제 이런 건 저는 지금 자리 내에서는 권해드리지 않고요. 3만 원 손절가 잡고 33,000원에서 34,000원 목표 주가 이렇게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.